자, 오늘의 얌얌이로는 이제 비비고 그 동그랑땡하고요. 그 다음에 목살하고, 그 다음에 비비고 남도 떡갈비 이렇게 뭐 김치하고 이렇게 잘 먹을게요, 여러분. 안 눌렀다고? 입상. 자, <clears throat> 고기.
알콜, 동생님 별풍선 101개 감사합니다.
아, 알콩 동생님 또 101개를 미쳐서 날뛰고 있습니다. 아, 또 고맙습니다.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그래, 이거 킨더 초콜릿 이거 맛있나? 안에 장난감 들었다던데. 고맙습니다, 알콜님. 동그랑땡도 먹자. 아, 화면에 그 누구냐고요? 그러니까. 착해, 착해. 근데 요즘에 원래 밥 먹고 맥주 마시고 막 이러니까 거의 날마다 술 먹방 하는 것 같아. 아, 겁나 뜨거. 어저께도 라면 먹고 잤더만 얼굴이 퉁퉁 부어있더라. 점심 먹었는데?
왜 이러십니까? 저도 그 다음날이 부었는지 안 부었는지 조금은 차이를 느껴요. <clears throat> 내가 먹어보니까 이 동그랑땡에 두부 같은 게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 비비고께 제 입맛에는 다른 거보다 동그랑땡이 맛있는 것 같아요. 어서 들어오시고요, 여러분.
비밑줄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기린이 또 팬가입 고맙습니다. 자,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 조금은 뭐 제 팔자죠 뭐. 쌈무에 이렇게 목살 올리고 김치, 볶음김치 올리고, 타이 말아가지고,
JJEHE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.
또 제이제이님 또 50개를 고맙습니다.
진짜 오늘 맛있겠다요.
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알콜 동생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아, 또 알콜 동생이 또 100개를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그러니까 오지네요, 오죠. 100개 잘 쓸게요. 음? 빛이 나네, 빛이 나. <clears throat> 아이씨. 네, 초콜릿. 여러분, 근데 뭐 지금 사진이 훨씬, 아니 지금 얼굴이 훨씬 나은 거 아닙니까? 지금 얼굴이 낫다는 사람이 많던데. 정모요? 아, 왓또 왓또님 또 팬가입 고맙습니다.
와또와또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 정모는 좀 열혈 팬들이 많으면 할 수도 있는데 열혈 팬이 없어가지고. 저 때 많이 안 먹었죠. 먹방 할 때 원래 처음에 짜파게티 2개로 시작했다니까요. 응? 저 때 몇 킬로였지? 정확한 기억은 안 나는데 저 때가 80 미만?
아니 뭐 이게 어딜 봐서 500ml입니까? 응? 참 시력 안 좋으시네요. <clears throat>
쌍시옷 랩바 물결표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아이 또 시레빠니 또 팬가입 고맙습니다. 물 튀었어. 이딴 거 안 봐? 아 그래요? 그럼 나가시면 되죠. 여러분 추천 한 번씩 좀 부탁드립니다. 번데기요? 사람 할지 못 되더라고요 이거. 다음날에 내가 출산을 9번인가 7번인가 했다니까요. 힘들어. 고기요? 그렇게 안 질긴가? 계란 말도 꺼내지 마세요. 계란 먹고 그때 얼마나 힘들었는데. 아직도 노른자가 싫어 사실. 아직도 싫어요 아직도. 대놓고 동그란 게 맛있네. 여기다 계란 입혀 먹으면 더 맛있겠다 그러면.
실내 바베큐요?
복숭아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, 또 복숭아년님 또 10개로 또 팬가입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복숭아년님. 발음이 좀 복숭아년. 도전 먹방 이런 거는 사실은 다 할 만한 게 없어요. <clears throat> 턱 한 번만 만져보고 싶다. 부드러울 것 같아. 근데 이 턱에 이제 그 수염 이게 거칠거칠 할걸요? 이게 깎아도 이게 살 이렇게 딱 하면 좀 거칠거칠한데 소리 들리나? 전보 음식 도전해 보셨나요? 전보 음식요? 전보라면? 그 당시엔 제가 전보라면 한남동 가가지고 그때 1위였죠. 싸빵 피빵님 어서오시고요. 술 먹방이요? 요즘에 진짜 맨날 했는데 또 해야 됩니까?
목살은 기본적인 맛을 알잖아요. 만약에 추천하라면 동그랑땡. 약간 두부 맛이 좀 많이 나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병기야, 응? 눈 감고 그 소리만 들으면서 느끼지 마. 응? 네, 잘해라니 예, 추천 고맙습니다. 어? 음식 많이 먹었는데. 마토님 어서 오시고요. 과자나 치킨에 맥주 한 잔 갑시다. 예? 치킨을 또 먹으라고 여기서. 콜라 드시고 왜 부는 거예요? 그 트름하는 거예요. 소리 없이 트름.
부산대생님 어서오시고요. 청포도 소주가 뭐예요? 과일 소주야?
도그, 레디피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아, 또 레리삐님 또 100개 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레리삐님 100개 고맙습니다. 따봉! 자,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여러분들 추천들 좀 눌러주시고요. 집에 수박도 있어요? 응, 수박이 집에 없는데 나는.
엄지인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엄찐이 또 팬가입 감사하고요. 고맙습니다. 풍선을 쏘시는 분들은 신용카드 결제 시 이제 좀 빚이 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별풍선을 받는 제 입장에서는 항상 저에게는 빚이 되거든요. 많이들 부탁드려요. 제게 빚이 되게. <clears throat> 빛나는 게 뭐냐고요? 빛이요, 빛. 랩은 그 공사할 때만 한 거죠, 그거. 언제적이야? 방귀 물량 넣으라고요?
근데 비비고 제품은 다 그냥 평타 이상은 치는 것 같아요. 맛없는 거는 못 본 것 같아요. 저 부산이요. 아, 그리고 누구더라? 내가 고흥 살 때 옛날에 그 여수 사람이랑 장어 낚시한 적이 있거든. 근데 그 사람이 갑자기 톡이 오더라고. 내 프로필 사진에 옆에 꽃돼지랑 찍은 거 올려놨었는데 꽃돼지랑 아는 사이냐고 하더니 뭐, 응? 자기 후배라면서 막 그러고 하던데. 그러면서 뭐 세상이 좁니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라고. 저희 집 청소요? 저희 집 청소 마토님 자격 미달인데.
JJHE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.
아, 또 제이제이님 또 50개를 고맙습니다.
크크.
아이, 감사합니다. 음? 저에게 빚이 되네요, 빚이. 감사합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유튜브 분들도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.